예, 안녕하세요. 용도변경티비의 배영도입니다. 오늘은 우리의 먹거리 중에서 우리 몸을 보호하고 우리 몸에 좋은 그런 일반적인 종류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원래 시골 태생이어서 저 아래쪽에 지리산 청학동이 제 고향 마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곳에 자랐기 때문에 그곳에서는 주로 자연에서 나는 어떤 채소류, 자연에서 나는 식물들을 많이 어릴 때 먹고 자랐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 먹고 자란 그 자체가 어른이 돼서도 그 맛을 잊지 못하고 또 그 어릴 때 먹었던 그런 것들이 오히려 몸에 소화도 잘 되고 어, 입맛에 잘 맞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아마 신토불이라고 얘기하는 게 바로 그런 것이 아닌가 싶어요. 신토. 몸이 태어난 곳에서 자란, 즉 고향에서 자란, 그 먹고 자란 그런 것들이 바로 이제 신토불이, 신토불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나는 어떤 쌀들을 우리나라 사람들이 즐겨하는 것도 바로 신토불이죠. 외국에서도 쌀이 나서 수입이 됩니다만은 그것보다는 오히려 우리나라에서 재배된 쌀을 더 좋아하는 경우가 바로 신토불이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아, 말씀드리려고 하는 이것이 바로 그런 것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앞에 보이시는 것 같은 이러한, 이러한 이 머위입니다. 머위. 보이시나요? 이렇게 보이시죠? 머위, 머위대도 있고 머위 있습니다. 머위라고 합니다. 이것은 그냥 들녘이나 야산에서 또는 아마 좀 아주 땡볕보다는 그늘이 좀 진 곳, 좀 습한 곳에서 아주 잘 자랍니다. 잘 자라요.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잘 자랍니다. 그래서 저는 그러한 옛날에 그 어릴 때 먹던 그 머위가 생각이 나서 집 주변에, 집, 예, 집 마당 근처에다가 이것을 심었습니다. 이것을 심어서 해마다 많이 예, 먹고 있습니다. 먹고 있습니다. 그 이 머위의 성분에 관해서는 잠시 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머위를 요즘 이제 나기 때문에 봄철부터 계속해서 먹을 수 있습니다. 한 또 한, 한 포기를, 한, 아, 줄기를 뜯어내고 나면 또 자라고 자라고 합니다. 특히 이런 봄에는 그 꽃이 아주 꽃대가 아주 탐스럽게 핍니다. 그것을 아, 귀중한 요리로 쓰기도 합니다. 자, 이러한 것을 에, 채취를 해서 우선은 이 좀 껍질이 있기 때문에, 껍질이 있기 때문에 뭐 껍질을 좀 이렇게 벗겨서, 에, 이런 껍질을, 줄기의 껍질을 이렇게 벗겨서 어, 사용을 하면 좋습니다. 아주 연약한 것은 그냥 드실 수도 있지만은 조금 자라면은 이렇게 해서 씁니다. 주로 이제 서울의 경우는 이 모이대, 모이대를 잘라서 들깨를 넣어서 요리를 해서 먹죠. 나물을 해서 먹습니다. 들깨에 모이대를 살, 잠깐 데쳐서 먹는, 먹, 대부분 먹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이 모이대뿐만이 아니고 이 잎까지 다 먹습니다. 살금 데쳐서 이것을 구수한 된장과 함께 쌈을 싸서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아주 맛있습니다. 쌈을 싸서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이 머위대를 가지고 들깨 무침을 해서 먹으면 맛있지만은 또 그냥 이 머위대와 함께 살짝 데쳐서 쌈으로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 물론 쌈을 할 때는 구수한 된장을 넣어서 먹으면 더 맛있겠죠. <laughs> 아주 맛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먹을 수 있는 게 이 머위입니다. 머위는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아도 몇 포기만 심어놔도 그것이 뿌리로 해서 번지기도 합니다. 뿌리로, 뿌리로 쭉 뿌리가 나가서 다시 새순이 나는 것이 이 머위입니다. 머위예요. 그리고 이제 물론 봄철에 꽃이 피어서 그 꽃 속에서 씨가 떨어져서 새로운 머위가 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뿌리로 나면은 얼마 가지 않아서 많이 번집니다. 자, 이렇게 껍질을 이렇게 까면 됩니다. 이렇게 까서, 이렇게 껍질을 쭉 까서 이것을 가지고 어, 살짝 데쳐서 일반 나물 데쳐서 먹듯이 살짝 데쳐서 먹으면 됩니다. 이 머위는 잎이기 때문에 상당히 커도 그냥 먹을 수가 있습니다. 먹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껍질을 벗기면 되겠죠. 이렇게 껍질을 쭉 벗기면 잘 벗겨집니다. 에, 머위대 끝쪽에다가 이렇게 꺾어서 쭉 벗기면은 아주 잘 벗겨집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해서 요즘에는 집에서도 이 머위 벗기는 것은 즐겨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냥 맨손으로 벗기면 손, 손토발이에 여러 가지 검, 거무스름한 것이 많이 이 진물이 묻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머위대를 깔 때는 위생장갑을, 위생장갑, 위생장갑 아시죠? 위생장갑을 끼고 가시면 됩니다. 위생장갑을 끼고 가셔도 잘 까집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위생장갑을 끼고 하세요. 자, 이렇게, 이렇게 쭉쭉 벗기면 됩니다. 벗기면 잘 까집니다. 자, 또 이렇게 잘 벗겨지죠? 윗대를 슬쩍 꺾으면서 내리면 됩니다. 윗대 윗부분을 슬쩍 내리면서 쭉, 자, 이렇게 잘 까지죠? 또 옆부분을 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그래서 어, 껍질을 벗길 때는 꼭 이런 위생장갑을 끼고 하시면은 좀 더 편리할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손에 이 머위에 진물이 묻어서 잘 지워지지를 않게 됩니다. 위생장갑을 에, 사용하셔서 가시면은 그런 불편함을 덜어드릴 것입니다. 모위대의 머위의 성분, 우리 몸에 어디에 좋은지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더 뒤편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동안은 이 머위가 아주 명약으로, 명품으로 몸에 아주 좋은 걸로 소문이 나서 이 머위도 시장에 가면은 꽤 비싸게 팔고 있습니다. <laughs> 혹시 텃밭이 있는 분들은 이것을 뿌리채 좀 어디 들녘에 가서 보이시면은 이것을 파서 집에서 옮겨서 심으면 됩니다. 옮겨 심을 때 아주 잘 자랍니다. 이것은 다른 어떤 식물과 달리 뿌리가 아주 탄탄하고 하기 때문에 옮겨 심어놔도 곧장 털을, 털을 박습니다. 곧장 잘 자라서 한 일, 이 년 지나면은 머위밭이 될 것입니다.
몸에 좋고 쌈으로도 맛있는 머위의 효능, 가래와 천식, 호흡기 감염에 좋습니다. 인후염, 통풍에도 효과가 있고요. 독감 및 열치료에 효과가 좋습니다. 위 건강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몸에도 좋고 쌈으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머위 한번 드셔보세요. 그러나 쌈으로 먹으면 다소 쌉스름한 맛이 비칩니다. 몸에 좋은 것은 입에 쓰다고 했으니 한번 드셔보면 어떨까요?
예, 오늘은 우리 몸에 좋은 자연의 식물 머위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입니다. 건강이 최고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건강한다는 것을 중요하다고 여기지만은 실제 그 관리는 잘 하지 못하는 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건강이 중요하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없습니다. 누구나 건강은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참 잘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만은 잘 안 되는 것이 또한 건강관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좋은 먹거리도 드시고 또 운동도 많이 하시고 생각도 늘 건전하게 하시면서 긍정적인 생활을 하시면 더욱더 건강하실 것입니다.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laughs> 자, 오늘 또 여러분의 새로운 봄날, 새로운 여름, 새로운 인생을 맞이하시기 위해서 건강하십시오.
더 좋은, 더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